안녕하세요. 연변생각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프랜차이즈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뉴스에 그 차돌박이집 이차돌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나온 뉴스가 있어가지고 말씀드려요. 사실 저도 차돌박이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집에서 있었던 문제에 대한 뉴스를 보면은 제가 평상시에 우려하고 있었던 고깃값 두 배 받고 냅킨 머리끈까지 강매. 제가 이 뉴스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방송을 켰습니다. 프랜차이즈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프랜차이즈를 이용하시는 많은 소비자분들이 가서 기대하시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물품을 다 공급해 주기 때문에 퀄리티가 거의 동일하고 구매를 위한 노하우가 필요 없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느 점포에 가도 동일한 퀄리티의 음식을 먹으면서 비슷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이걸 원하시잖아요. 그런데 보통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규모가 크지 않긴 한데 물류 시스템을 본사에서 자발적으로 하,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있죠. 세팅 비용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다량 구매하기 때문에 당연히 쌀 것이다 라는 기대는 좀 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우리 배달료에서 배달료 생각보다 우리 굉장히 마-, 계속 비싸지고 있죠. 우리가 내는 게 뭐 삼천 원 정도 되는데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는 이유랑 똑같은데요. 그 시스템을 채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있다고 해요. 본사에서 계속 얘기 주장하는. 내가 집에서 일 인분 사는 것보다 본사에서 사면 많이 사니까 굉장히 많이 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스템 비용 때문에 물류 비용이 개인 점주가 사는 것보다 그렇게 많이 싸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장사를 준비하신다면 필수 물품이 어디까지인지, 필수 물류대 변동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변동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처음에 장사를 시작하실 때, 본사랑 계약하실 때 전체 금액 대비 본사에서 공급해주는 원자재에 대한 식자재가 어느 정도 물류대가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이 점포의 마진이 결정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물류대가 높다 싶으면 그것을 계속 유지하셔도 마진이 안 남을 수도 있어요. 최근에 또 어떤 뉴스에서는 뭐 월 몇천을 팔아도 점주에게 남는 게 없었다, 이런 뉴스 나오는데, 실제로 제가 사건을 해보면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또 물류대가 또 심지어 그 산지 가격 변동에 따라서 많이 변동되면 한 달 동안 열심히 파는데 뭐 임대료 주고 인건비 주고 하고 나면 점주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상태가 실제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필수 물품과 물류대 변-, 변동에 대해서 얼마나 흡수력이 있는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이 사례에서 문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머리끈 같은 이런 필 물품, 손 거울, 인형 거치대, 손난로, 예, 핸드폰 거치대, 가방 고리가 전부 다 필수 물품이었다는 거예요. 필수 물품이라는 거는 본사에서 사야만 되는 거거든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사실 본사에 마크가 붙어 있으면 젓가락이나 비닐까지, 포장 비닐까지 필수 물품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심결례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 연변생각이라는 제가 봉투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직원한테 들고 다니게 해요. 그러면 이 수원 바닥에 있는 변호사들이 볼 때 어, 연 변호사가 연변생각을 찍는가 보다 하고 그걸 보면서 연변생각이 홍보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브랜드의 젓가락이나 휴지, 비닐 봉투를 이용하는 것은 홍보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집에 어떤 집에 배달을 시켰을 때 우리 집에 연변생각 젓가락이 돌아다녀요? 그러면 연변생각이라는 음식점을 몰랐던 사람들도 다른 가족들도 연변생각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는 홍보 효과가 있다고요. 그런데 이것을 점주가 전부 다 비싸게 사는 것을 감내해야만 되는가? 라는 의문을 한번 제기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저는 이거는 홍보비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필수 물품으로 할 것인지 여부는 점주한테 선택권을 부여해야 된다는 생각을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판례나 공정위에서는 이것을 필수 물품으로 하는 것에는 문제없다. 다만 브랜드가 붙어있지 않은 예를 들어 참치라든지 시중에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한 참치, 뭐 손 닦는 뭐 비누 뭐 이런 것들, 브랜드가 붙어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필수 물품으로 강제하는 것이 좀 부당하다라는 심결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 사건에서 보면, 자, 머리끈, 손거울, 어, 또 뭐 있었지? 핸드폰 거치대. 이게 우리 그 가면 아마도 이제 추측건데 그런 거겠죠. 계산대 보시면 계산대에 핸드폰 거치대 올려 있으면 거기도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 머리끈의 경우에도 똑같은 모양으로 직원들이 오면은 그걸 갈아서 매도록 하고 해서 통일성 있게, 더 통일성 있게 보이게 한다. 아, 브랜드 홍보나 브랜드의 이게 단순히 통일성 유지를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냐. 사실 필수 물품이라는 게 필수적인 것이거든요. 이 브랜드의 로고가 찍히도록 하기 위해서 보통 물건보다는 비쌌을 것인데 그걸 통해서 또 본사가 마진을 남긴다면 이게 통일성 유지를 위해서 필수적인 물품으로서 강제할 만한 물품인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점주들은 내 모든 장사에 있어서의 노하우를 다 본사가 제공해주는 대신 그걸 전부 다 마진으로 남겨야 되는데, 그렇다면 소비자는 그만큼을 다 본사의 서비스 비용으로 제공하고 음식의 퀄리티는 좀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고민하셔야 되고, 새로운 브랜드로 장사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이런 브랜드와의 계약서를 보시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사례는 이제 공정위에 신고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사례를 통해서 좀 우리, 우리나라에 브랜드만 찍혀 있으면 필수 물품으로 인정되는 사, 어, 이제까지 인정되어 왔던 관행에 대해서 좀 경종을 울리는 사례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소상공인들이 살아남기가 어렵고 소비자의 권익도 저는 저해된다는 생각이에요. 소비자들은 내가 서비스를 선택할 것인지 음식의 퀄리티를 성-, 선택할 것인지를 선택할 권리가 있고, 어떤 점포에 가면 완전하게 통일감이 있지만 좀 비싸더라. 어떤 브랜드에 가면 좀 제각각이지만 좀 음식의 퀄리티가 가성비가 좋더라. 이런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런 선택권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도 너무 강제적인 가맹 본사들이 그대로 어, 합법적으로 인정된다는 것은 부당하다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가맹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계약서나 정보공개서 받아보시면 필수 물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어, 내가 받게 되는 순이익이 계산이 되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런 뉴스를 보셨을 때, 아, 이 브랜드 가지 말아야 되겠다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브랜드의 통일성이 더하면 더할수록 그게 서비스 요금에 반영되기 때문에 우리는 퀄리티가 낮아진 <laughs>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어서 이런 부분을 계산을 하면서 소비 생활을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 뉴스에 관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